여기는 서울 이태원. 서울 속 지구촌이라 불리는 이곳에 이국적인 향취가 물씬 나는 이곳에 푸근한 어머님의 손맛을 느낄 수 있다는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이화국시. 그냥 지나치기 쉬운 좁은 골목 계단 꼭대기였습니다.
가보자. 우. 야, 좀 높은데. 야, 이런데 식당이 있다니. 와.
마치 정상에 오른 산악인처럼 가벼운 발걸음으로 올라왔는데요.
맞다.
뻥입니다. 도가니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안쪽에서 바라보니 무슨 요새에 들어온 기분. 일단 들어갔습니다.
좀 들어가.
가정집을 개조한 식당이라서 친구 집에 놀러온 기분이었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어디 계신가요? 손님 왔다고요.
그냥 가면 되나? 요. 와.
누워 계셔, 여기 주무시고 계셔.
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사장님, 막걸리 한잔 하러 왔는데요. 예. <laughs>
쿨하면서 따뜻했던 이태원 오십 년 터줏대감 사장님. 나랏말싸미 둥글게 달았던 벽지가 이태원에서 더욱 정감 있어 보입니다. 메뉴는 간단했습니다. 다섯 가지 안주와 다섯 가지 식사류. 그리고 눈에 띈 건 소주가 삼천 원, 막걸리 이천오백 원. 시골 장터에서나 팔 수 있는 가격을 이태원 한복판에서 팔고 계셨습니다. 일단 김치전과 막걸리 한 병 시켰습니다. 어머님 혼자 하시다 보니 대부분은 셀프로 가져다 먹으면 됩니다.
사장님, 그 막걸리도 하나 가져가도 되죠? 예. <laughs> 자,
장수 막걸리.
샷. 자.
진짜 친구 집에 놀러와 냉장고 뒤져서 먹는 기분.
음, 전 냄새 난다. 후. 자, 시원하게.
싹. 짠. <laughs> 아우, 이거 시원하다. 우와.
감사합니다.
벌써 다 됐다.
이태원 이화국시의 김치전, 양념장,
응? <laughs> 어, 이 자리구나, 이게. 아이고, 이거.
음, 그거는 여기 있잖아.
어, 있구나. 아, 이거 하나.
음,
딱. <laughs> 빠진, 빠진 거였네.
음,
오, 하나 먹어볼까? 음. 야. 샥샥. 음.
바삭바삭 정말 집에서 어머님이나 할머님이 해주시던 바로 그 김치전.
야. 음. 맛있네.
음.
싹.
짠 한번.
<laughs> 짠짠짠. 짠. <laughs> 푹.
뭐든지 건배하는 엽기 부부.
음. 음.
오,
우와.
이어서 계란말이.
계란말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태원 이화국시의 계란말이. 어릴 적 도시락에 담아주셨던 어머님의 노릇노릇 계란말이. 그리고 유일한 기본 안주 김치.
음. 김치? 뭐지? 음. 음, 무도 있어. 음. 음. 야, 계란말이. 음.
야채가 많이 가미된 정말 한국형 계란말이.
도시락 계란말이.
케첩 없으면 섭섭하죠.
그,
야채도 많이 들어갔는데?
음.
딱 밥 반찬으로 어울렸던 비주얼.
찍어서. 뜨끈뜨끈.
급 흰쌀밥이 간절했는데 이 집의 유일한 맹점은 밥을 안 파십니다.
아, 골고루.
아쉬움을 뒤로한 채 소주로 갈아탔습니다.
음. 소주도. 건배. 오이고, 오이고, 흘린다. 음.
분위기에 취해 별것 아닌 안주가 최고급 안주가 되는 순간.
아재 입맛에는 딱 아까 오, 좋았어. 간장이 맛있겠군요. 예.
소주 먹으니 국물이 필요해서 잔치국수 하나 시켰습니다.
음. 김치를 뽑아주셨네.
아니, 모자랄 것 같아서.
오, 음, 오.
아니, 왜 이렇게 못 잡섰어?
감사합니다. 천천히 먹으려고요.
천천히 술하고 이제
음.
응.
<laughs>
남기더라도 저희는 무조건 한방이야!
아, <laughs> 이,
어머님이 손이 크셔서 잔치국수를 거의 세숫대야에다가 갖다 주셨습니다.
어, 야, 양념장, 요, 오,
청양고추 왕창 들어간 매콤한 양념장.
저, 저,
술 먹고 전 먹고 마무리로는 왔다지요.
그냥 한번 먹어볼게.
아, 어, 어, 저, 됐다.
음,
괜찮아?
음, 맛있어.
맛있어? 아, 나 술안주 겸 국물. 와, 유부, 파 많이 넣었다. 고추, 국물부터.
음.
어, 시원하다. 아, 나 멸치육수. 음. 아, 좀 덜었어. 후루룩. 슉. 슉. 음. 아. 사.
엄청난 맛집이라고 목청 높여 소개하고 싶은 집은 아닙니다. 엄마 국수 생각날 때 부장님 몰래 살짝 가서 한 그릇 호로록 하거나 간단하게 막걸리에 부추전이나 김치전 하고 오면 좋을 듯 합니다.
하나, 둘. 쇼 하나, 샥. 쑥. 자. 음.
이태원 한복판의 반전 클래스. 그 존재감 하나만으로도 또 생각나는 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